그동안 논란이 됐던 기내식 비용에 대해서 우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애초에 국민의힘 몇몇 의원님들께서는 인도 모디 총리의 초청장이 없었다라는 걸 가지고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국가기록관에 모디 총리의 초청장이 있다라고 하니까 기내식비를 육천이백구십만 원씩이나 썼다. 황제 기내식이 아니냐라는 근거 없는 마타도성 정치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해서 저희들은 문체부와 대한항공에 관련 세부 내용을 공개할 것을 줄기차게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주지 않다가 오늘 아침에서야 문체부가 그 관련 세부 내용 자료를 저에게 제출을 했습니다. 이 자료가 문체부가 제출한 전체 내용 자료입니다. 이 중에서 기내식 관련 비용은 두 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배포해 드린 자료를 보시면 아는데요. 어, 기내식 비용을 제가 조금 설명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영어 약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해서 어, 별첨 팔 기내식 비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운행 구간, 성남 하노이, 하노이 뉴델리, 뉴델리 러크나우 이런 식으로 운행 구간에 따라서 기내식 비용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우선 성남 하노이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분에 나와 있는 meal charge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온전한 기내식 비용입니다. meal charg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Meal charge의 F라는 말은 퍼스트 클래스를 뜻하는 거고요. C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은 비즈니스급을 표시하는 거고 Y는 이코노미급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크루는 승무용용 기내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육천오백, 육천이백구십만 원이 기내식비가 아니라 meal charge가 엄격한 의미에서의 기내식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밑에 있는 H 슬래시 D charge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기내식을 운송 및 보관하는 데 쓰는 비용이라는 겁니다. 즉 성남에서 하노이까지 천만 원이 들었는데 이거는 운송 보관료라는 뜻이고요. 그 밑에 있는 ice cube and dry ice라는 말은 기내식을 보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식재 구입료 라고 되어 있는 말은 식재 구입료 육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기내식 이외의 식료품비를 구매하는 데 쓴 돈이라는 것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육천이백구십만 원이 전체가 기내식이 아니라 제가 한 장짜리로 기자님들 편의를 위해서 기내식 상세 내역 분석이라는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전체 기내식비 중에 기내식을 제공하기 위한 운송비, 보관료 등 순수한 식사와 관련 없는 고정 비용이 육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육천이백구십만 원에. 그리고 그토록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야기했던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비는 이 중에서 전체가 백오만 원입니다. 전체 기내식비 비용 육천이백구십만 원의 사 점 팔 퍼센트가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 비용입니다. 이렇게 자료를 공개하면 얼마나 쓰여졌는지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모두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방의 자료만 공개해서 마치 무슨 일이 있, 있느냐, 아주 비싼 음식을 드신 양 몰아가는 근거 없는 마타도에 대해서 이제 좀 끝을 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라도 자료를 제출해서 진실을 밝힐 수 있게 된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오늘 문체부에서 제공한 여러 자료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 기자 여러분들에게 제공한 전용실 물품 비용이라든지 여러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번 이슈와는 크게 상관이 없는 이슈들이고 또 대통령 전용기 관련 예산이 이렇게 대중들에게 공개되는 것 자체가 저 개인적으로는 어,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될까라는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제한적으로 배포되는 것들을 양해해 주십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이제부터 어, 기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분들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어, 궁금증을 해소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분들은 가볍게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진행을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씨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씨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